7장 1절에서부터 17절 인침받은 성도의 복음으로 인한 환난에서의 승리와 구원의 영광과 찬양 2편. 7장 9절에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라고 말씀합니다. 자, 여기 큰 무리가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나온 무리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은 이 큰 무리들이 바로 온 세상으로부터 나온 무리다 하는 사실을 암시해 줍니다. 그리고 아무도 셀 수 없는 큰 무리라고 하는 이 묘사는 14만 4천 땅에서 인침받은 무리와 동일한 무리를 가리킵니다. 7장 1절부터 8절에서는 교회를 땅에 속한 존재로 묘사를 했는데요. 그래서 거기서는 하늘로부터 오는 인침을 받음으로써 구원의 안전을 보장받은 참 이스라엘 14만 4천으로 묘사를 했습니다. 교회를. 그래서 환난 가운데서 인내로 승리한 어린 양의 군사로 묘사됐었습니다. 근데 이제 7장 9절부터 17절에서는 교회를 천상의 존재로 묘사합니다. 그래서 전 역사시대에 땅에 살았던 실제 그 광대한 수의 관점에 따라서 큰 무리라라고 묘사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두 무리가 다른 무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14장 1절부터 5절이 확증해주고 있는데요. 거기 보면 땅에서 구속의 인침을 받은 14만 4천이 바로 하늘 시온산에 서서 새 노래, 구속의 노래를 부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모습을 하나로 통합시켜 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7장의 14만 4천과 큰 무리가 동일한 존재라는 사실을 확증해 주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흰 옷을 입고 있었다 그랬는데 이것은 교회가 이 순결함의 싸움에서 어린 양의 피로 씻겨서 승리한다는 사실을 상징합니다. 성도에게 승리를 위한 싸움의 방편이 바로 순결을 지키는 것이다 하는 사실을 계시록 전체에서 이 사실을 보여주는데 이것은 이 교회가 바로 순결함의 싸움에서 승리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해줍니다. 이것은 6장 11절에서 승리한 순교자들이 흰옷을 입게 된 것이 바로 그 우상숭배로부터 순결함을 지킨 것에 대한 표지로서 받게 된 보상이었다 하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으로 잘 뒷받침이 됩니다. 그래서 큰 무리는 순교자들과 바로 잠재적인 순교자들 모두 포함하여서 흰옷을 입고 보좌 앞에 있음을 뜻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7장 9절의 큰 무리와 동일 대상인 이 14만 4천이 7장 1절부터 8절에서는 승리하는 어린 양의 군사들로 상징되고 있는데요. 그렇게 상징되고 있는 것은 바로 이 흰옷이 승리의 표지로서의 의미를 우선적으로 두고 있다 하는 사실을 암시합니다. 바로 그 암시하는 사실도 여기서 바로 흰옷을 입은 것은 어린 양의 피로 씻겨서 승리한 것을 상징한다는 사실을 강화시켜 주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있다는 것은 큰 무리가 승리함으로 구원받은 자리에 서게 되었다는 사실을 상징해 줍니다. 그래서 7장 10절에서는 큰 무리가 종려가지를 들고 구원의 노래를 부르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15절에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신다라는 말과 관계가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스라엘이 그 광야의 유랑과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보호를 받게 된 것을 기념하는 그 임시장막을 종려가지로 만들어서 이 세상이 바로 임시적인 초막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영원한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가 있는 하나님의 장막을 바라보게 했던 그 초막절을 기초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그 승리한 성도들이 바로 그 소망을 완성해 주심에 대해서 찬양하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레위기 23장 34절, 39절, 40절, 41절에 의하면 이스라엘이 초막절을 지킬 때 첫날도 안식하고 또 제8일에도 안식하면서 종려가지를 취하여 하나님 앞에 춤추며 즐거워할 것이라고 했고 그것을 영원히 지킬 규례라고 했는데 거기서 제8일은 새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한 새 생명이 새 출발하게 된다는 것은 예표이기 때문에 영원히 지킬 규례라고 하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초막절을 지킨다는 것의 의미가 그 초막절을 지키는 남은 자들, 곧 광야의 고난을 말씀으로 인내하며 끝까지 싸워 이긴 승리자들이 영원한 안식세계에서 호산나를 부르면서 구원의 기쁨을 찬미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초막절 절기를 통해서 미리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계시록에서는 바로 그 종말의 모든 민족을 구성원으로 하는 새 이스라엘, 참 이스라엘이 바로 하늘 성전에서 종려가지를 들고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찬양하고 있는 종말론적인 초막절을 지키고 있다는 사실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볼 때 스가랴 14장 16절에서 이방 나라들 중에서 남은 자가 초막절을 지킬 것이다 하고 하는 그 예언의 성취가 바로 여기 본문에서 구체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편 이것은 세상의 임시 장막 생활을 통해 영원한 하나님의 장막 생활을 바라본 아브라함의 믿음의 삶이 아브라함과 그 믿음의 후손들에게 성취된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히브리서 11장 9절 10절은 믿음으로 그가, 아브라함이죠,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세상에서의 장막 생활을 통해서 영원한 하늘 도성의 장막에서 영원한 안식을 누릴 것을 바랐다고 했습니다. 바로 여기 본문 7장 9절 10절은 그 성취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 초막절에 완성된 그 성취의 모습은 21장 1절에서 6절에서 더욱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거기 보면 새 예루살렘 도성에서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고 만물을 새롭게 하시고 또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라고 하여서 스가랴가 예언한 대로 초막절을 지키는 남은 자들, 곧 승리자들이 받을 축복의 완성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계속해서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4, 5장에서 하늘 성전을 특징짓는 핵심적인 묘사입니다. 그래서 큰 무리가 하늘에 존재하는 승리한 교회고 이 큰 무리의 행위들이 하늘 성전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잘 보여줍니다. 자, 계속해서 7장 10절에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라고 말씀합니다. 저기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라는 말은 영광 속에 들어간 큰 무리가 하늘에서 자신들의 마지막 때의 구원을 기념하려고 종말론적인 초막절을 지키면서 승리의 공로를 하나님과 어린 양께 돌려드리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4장에서는 하늘에서 하나님의 구속계획이 이루어졌고 또 5장에서는 땅에서 어린 양의 구속사역이 성부의 구속계획을 따라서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보여주었는데, 자, 그러한 이유로 여기서는 큰 무리가 구원을 얻게 되어서 구원의 영광을 하나님과 어린 양께 돌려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큰 무리의 구원은 악의 세력을 물리치고 승리한 것이 있는데, 바로 그 승리는 오직 하나님과 어린 양으로 말미암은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어린 양께 구원의 영광을 돌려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7장 11절 12절에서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네 생물의 주위에 서 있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자, 여기 모든 천사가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한다고 하는 이 모습은 천사들의 제사장 기능을 보여줍니다. 4장 10절을 보면 24장로들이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5장 14절에서는 24장로들이 다시 엎드려서 경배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여기 지금 7장 11절 12절에서는 더 상세하게 24장로들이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5장 12절에서는 어린 양께 찬양을 드리지만 여기 7장 11절 12절에서는 하나님께 직접 찬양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에게서 모든 계획과 작정이 시작되었음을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계속해서 7장 13절 14절에서 장로 중 하나가 응답하여 나에게 이르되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냐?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어디서 왔느냐고 장로가 질문하는 것은 몰라서 질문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의미를 요한에게 알려주고자 질문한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이라는 말은 마지막 때의 환난을 암시하는 말이긴 하지만 특정 시기에 일어날 특정한 일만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것은 6장에서의 그 인땜으로 주어지는 교회 시대의 모든 환난을 가리킵니다. 복음의 싸움으로 겪게 되는 그 박해와 순교, 기근 중의 궁핍, 사회적 재난 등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14장 1절부터 5절이 그 12장, 13장의 그 사탄과 두 짐승에 대한 어린 양의 군사들 14만 4천의 승리와 영광이라는 관점에서 기록하고 있다는 사실, 그리고 그래서 붉은 용과 두 짐승이 바로 교회 시대 동안에 교회에게 박해와 미혹으로 고통을 가하는 것이 큰 환난이다 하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에 의해서 잘 뒷받침이 됩니다. 계속해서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하는 말씀은 그리스도의 구속의 효력으로 거룩함의 승리를 이루었다는 사실을 의미합니다. 옷을 씻는 것은 전쟁 시에 피를 흘린 이후 그리고 예배에 참여하기 전에 요구되었던 그 제의적인 정결의식의 한 부분인데 민수기 31장 19절 20절에 의하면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는 물이 아니고 어린 양의 피로 바뀌어서 그리스도의 구속의 효력으로 거룩함의 승리를 이루었다 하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7장 14절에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바로 6장에서 보여준 그 환난 속에서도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를 힘입어서 말씀과 성령, 기도와 믿음의 삶으로 이김으로써 흰옷을 입게 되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흰옷 입은 자들이 어린 양의 피로 희게 되었다는 사실은 6장 9절에서부터 11절에서 그 순교자들이 흰옷을 받은 것이 그리스도의 피로 싸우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함으로써 받게 된 모습이라는 사실을 암시해주고, 또 19장 13절 14절에서도 메시아 군사들이 흰옷을 입게 된 것도 그리스도의 피로 싸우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함으로써 입게 된 모습임을 암시해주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7장 15절에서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기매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7장 15절부터 17절은 광야에서 생명을 얻는 구약의 그 이스라엘의 이미지를 보여주는데요. 그래서 여기에 큰 무리가 바로 그 구약 이스라엘처럼 광야와 같은 환난을 이기고 나온 자들이다 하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여기 그러므로라고 하는 말은 그래서 앞에 말을 연결해 주는 것인데, 환난 속에서의 그 성도의 믿음이 그 인내와 순결이 바로 하나님과 어린 양의 임재 속으로 들어가는 기초가 되었다는 사실을 잘 설명해 줍니다. 계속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다라고 하는 이 말은 단순히 보좌 앞에 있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니고 보좌 앞에 서 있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말로 있고라고 번역된 이 에이신이라는 말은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최종 승리의 때에 어린 양의 피로 씻긴 흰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서서 섬기기에 합당한 모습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하늘 보좌에 앉는다는 것은 권능과 승리를 누린다는 뜻이고, 그래서 현재 땅에 있는 성도에게는 영적 영역에서만 권능과 승리가 주어졌다는 것을 뜻합니다. 즉 땅에 있는 성도는 영적 영역에서만 하늘에 앉아 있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에베소서 2장 6절이 바로 이 사실을 말해줍니다. 자, 그렇지만 여기서는 보좌 앞에 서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전 영역에서, 영적 영역뿐만 아니라 전 영역에서 승리하고 실제적으로 보좌 앞에 서게 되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본문의 장면은 성도의 최종적인 승리의 때에 관한 묘사다는 사실을 알 수 있고, 이 복된 장면 속에서 보좌 앞에 서 있는 자들은 교회 시대에 걸쳐서 인침받은 모든 성도들이다 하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김에 라고 말씀합니다. 자, 이것은 보좌가 하늘 성전 안에 있고 거기서 영원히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을 뜻합니다. 성도들이 영생을 누리는 것이 바로 하나님 섬김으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이 본문이 잘 보여줍니다. 여기서 성전에서 섬긴다는 말은 본문이 성과 성전이 하나 되기 전에 관점이다 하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21장, 22장에서도 동일한 성도들이 그 영생 누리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거기서는 성도들이 생명나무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하여 영생을 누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거기서는 성 전체가 성전이 되기 때문에 성과 성전이 하나 된 관점의 기록을 보여줍니다. 자, 이렇게 여기 본문과 21장, 22장은 동일하게 최종적 승리의 때에 성도들이 누리는 영생을 보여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점의 차이를 보여주는 것 뿐이지 다른 시점의 얘기가 아닌 것입니다. 따라서 여기 본문 장면을 최후 심판 직전에 천국의 성전으로 보거나 또 천년왕국 시기에 땅 위에 성전으로 볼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라는 말은 앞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긴다는 말과 동일한 의미입니다. 자, 여기 하나님의 장막을 친다는 말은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먼저 성도들이 하나님과 함께 사는 영생을 누리도록 하나님이 성도들과 동거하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하나님 백성 자체를 하나님이 거하시는 장막이 되게 하신다는 의미를 갖고 있는 겁니다. 자, 왜 그러냐면 13장 6절에서 그의 장막 곧 하늘에 있는 자들이라는 말을 통해서 백성 자체를 하나님이 거하시는 장막이라고 묘사하고 있어서 이미 승리한 성도들이 하나님과 함께 사는 영생을 누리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21장 3절에서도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라고 묘사하고 있어서 백성이 바로 최종적으로 하나님 영광의 충만함에 참여하여 영생을 누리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히 7장 15절부터 17절의 목록은 21장 3절에서 7절과의 유사성 때문에 미래적으로 경험하게 될 사건, 곧 장차 하늘에 거할 때 얻는 영원한 상급의 의미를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고, 이게 1차적인 의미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또 13장 5절 6절과의 관계성에서 볼 때는 그 영원한 상급이 현재적으로 하늘에서 체험될 수 있는 상급이다 하는 의미도 함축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하나님이 장막을 치신다, 장막에 거하신다 하는 의미, 두 번째 의미는 하나님께서 백성들로 하여금 영원토록 하나님의 보좌 앞에 성전 앞에 성전에서 살게 하심으로써 바로 하나님의 장막, 곧 하나님의 집, 새 예루살렘 성이 백성의 거처가 되게 하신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장막이 두 가지 의미를 가진다고 하는 것은 구약시대 때는 하나님이 성막과 성전을 자기 처소로 삼아서 임재하심으로써 자기 백성에게 오셔서 함께 거하여 살겠다는 의지를 보이셨다라고 하는 그 사실에 의해서 잘 뒷받침이 되고, 또 신약시대에 와서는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통해서 그 의지를 분명히 하신 사실에 의해서도 분명해집니다. 그리고 승천 이후에는 신자 안에 성령으로 내재하심으로써 그 의지를 온전히 드러내셨는데 이 사실에 의해서 더욱더 분명해집니다. 그래서 이 모든 역사는 하나님이 종국에 하나님 백성 자체를 하나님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장막이 되게 하실 뿐만 아니라 백성들로 하여금 영원토록 보좌 앞 성전에서 함께 살게 하심으로써 하나님의 장막, 곧 하나님의 집, 새 예루살렘 성이 백성의 거처가 되게 하실 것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본문 7장 15절에서부터 17절은 이 궁극적인 성취를 보여줍니다. 장차 교회로 하여금 영광의 부활체를 입어서 영생을 누리게 하실 뿐만 아니라 또 백성들로 하여금 하늘의 지성소, 곧 하늘 성전의 보좌 앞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게 하실 것을 보여줍니다. 백성들이 성전의 가장 핵심 장소인 하늘의 지성소에 거주하게 되는 모습은 21장 3절, 15절에서부터 18절이 잘 보여줍니다. 거기 보면은 더 이상 이제 성곽과 성, 성전, 지성소의 구역이 구별되지 않고 새 예루살렘 성 자체가 성곽과 성, 성전, 지성소의 모습을 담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바로 여기 본문 7장 15절부터 17절은 그 장면을 지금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하나님의 도성, 곧 하나님의 지성소에 거하여 하나님과 어린 양을 섬길 수 있게 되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겁니다. 7장 15절의 그 보좌 앞 장막이라고 하는 표현은 대제사장이 하나님을 만나고 섬기던 지성소를 연상시키죠. 그래서 이 사실은 어린 양의 피로 왕들, 제사장들이 된 우리 성도들이 영원히 보좌 앞 성전에서 하나님의 보호를 받으면서 하나님과 함께 살게 될 것을 명확히 해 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계속해서 7장 16절 17절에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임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 본문 7장 16절 17절은 하늘의 큰 무리가 광야와 같은 세상에서 짐승과의 싸움을 이김으로써 새 출애굽을 체험한 공동체, 곧 구속받은 교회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왜냐하면 7장 16절에 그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라고 하는 이 말은 바로 큰 무리 교회가 광야의 짐승과 음녀의 공격으로 인한 고난 속에서 끝까지 믿음의 싸움을 싸워 이김으로써 세상 모든 결핍에서 해방됨을 보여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복된 모습은 19장 7절부터 9절 그리고 22장 1절부터 2절에서도 잘 나타납니다. 거기 보면 어린 양의 아내 곧 만국으로부터 인침받아서 승리한 교회가 영원한 구원의 잔치에 참여해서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수와 생명나무 열매를 먹게 된다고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는 보좌 가운데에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신다고 했는데, 이것은 어린 양 예수님이 유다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로 참 목자 사역을 감당하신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여기서 이 목자가 되사라고 하는 말은 목자로서 돌본다, 다스린다, 통치한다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12장 5절과 19장 15절과 비교를 해보면 거기서는 철장을 가지고 만국을 다스리는 의미, 곧 목자가 원수로 상징되는 짐승들한테 무력을 행사하는 의미로 사용됐지만, 여기서는 원수를 물리친 결과로 양떼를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고 돌보는 그런 목자의 활동이 온전히 가능하게 되었다는 의미로 사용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생명수 샘물로 인도하신다고 했는데, 이것은 어린 양이 양들, 교회를 생명샘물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자기 자신에게로 인도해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편 22장 17절은 구속받은 성도들이 현세에서부터 이 물을 마시기 시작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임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양들의 고난과 죽음을 초래하는 모든 슬픔의 요소를 제거하셔서 구원의 기쁨을 누리게 해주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21장 4절에서도 이것을 잘 보여줍니다. 거기 보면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한편 이 일은 전 교회 시대에 걸쳐서도 이루어집니다. 다시 말해서 교회 시대에 인침받고 고난 속에서 끝까지 믿음의 싸움을 싸워 이긴 큰 무리들은 영혼세계 이전에도 하늘에서 이 상을 받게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7장 15절부터 17절의 모든 표현들은 구약 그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40년 동안이나 만나와 생수를 공급받은 것을 연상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출애굽 모티브와 관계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7장 여기 15절부터 17절은 바로 새 이스라엘 교회가 새로운 그 출애굽의 결과로 지구 복락의 은혜를 누리는 것을 보여줍니다. 7장 15절부터 17절은 짐승의 그 박해에 대항해서 광야와 같은 세상에서 환난을 겪은 모든 성도들이 이제 모든 고통과 결핍에서 해방돼서 영원한 만족을 누리고 인생의 목마름에서 해방돼서 영원한 생명수를 마시게 되고 또 모든 위험에서 해방돼서 이제 영원한 안식과 보호를 얻게 되고 믿음 때문에 흘린 눈물에서 해방돼서 영원한 위로를 얻어서 지구 복락의 삶을 누릴 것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7장 전체를 살펴봤는데요. 이제 7장은 그래서 7장 1절부터 8절 그리고 9절부터 17절 두 부분으로 나뉘어진다는 사실을 봤습니다. 그래서 이 두 본문은 바로 그 아브라함의 언약에 근거해서 인구조사를 적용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고, 또 구약에서 이미 하나님 백성에 대해서 셀 수 있는 존재이면서 동시에 셀 수 없는 존재로 인식했음을 증명해 줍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언약 신학의 관점에서 볼 때 이 두 본문은 그 6장 11절에서 언급한 구원받을 충만한 수가 인간 편에서는 셀 수 없는 존재이지만 셀 수 없는 큰 무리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또 하나님 편에서는 셀 수 있는 존재 14만 4천으로 표현되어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교회 구원에 있어서 한 사람도 실패하지 않으실 것임을 확신하게 합니다. 더 나아가서 구원받을 그 충만한 수가 하나님과 어린 양의 진노의 큰 날에 심판의 두려운 자리에 있지 않고 하늘 보좌 앞에서 구원과 영광의 자리에 서게 될 것임을 확신하게 해 주는 것입니다.